안녕하세요. 오늘은 페어유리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페어유리가 있고요. 필요한 것은 실리콘 그리고 커터칼이 되겠습니다. 이 페어유리가 한쪽이 깨졌다고 가정하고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체가 됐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고, 또 한쪽은 간봉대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붙여져 있죠. <clears throat> 이것이 깨진 유리라 가정하고 이 사이즈에 맞게 유리 가게에서 재단해 옵니다. 그래서 똑같은 식으로 붙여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주위쪽 실리콘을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긁어줍니다. 그래야지 실리콘을 바를 때 양쪽 유리에, 양쪽 유리 사이에 실리콘이 들어가서 접착이, 두 유리가 접착이 될 수 있겠죠?
네, 근처 유리 가게에 가서 깨진 것하고 똑같은 사이즈 유리를 잘라왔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이기 전에 반드시 양쪽을 깨끗이 닦아줘야 됩니다. 안쪽, 양쪽을. 이렇게 한번 붙이게 되시면은, 이렇게 한번 붙이게 되면은 안쪽은 다시는 닦을 수 없게 되겠죠. 그래서 미리 한쪽, 안쪽 면은 깨끗이 닦아주신 다음에, 네, 이렇게 결합을 시켜, 시키셔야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아까 전에 우리가 커터칼로 실리콘을 한쪽을 사선으로 이렇게 긁어놨죠. 이쪽이 이제 실리콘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두 유리가 딱 달라붙게 돼 있겠죠. 양 유리 사이에 실리콘을 쌓아 넣습니다. 공기가 통하지 않도록 확실하게 쌓아 넣으셔야 되겠습니다. 공기 이렇게 실, 실리콘을 쌓아 놓고, 뭐 이건 종이 박스입니다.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긁어주시, 긁어줘야 됩니다. 깨끗하게. 그리고 이런 혹시 틈이 있으면은 이렇게 메워주시고, 절대로 안쪽에 공기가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안쪽에 공기가 들어가게 되면은 페어 유리 안쪽에 나중에 습기가 차게 됩니다. 역시 이런 틈은 확실하게 메꿔, 메꿔 주셔야 합니다.
네, 이렇게 페어유리가 완성됐습니다. 이것을 이제 샷시 창문에 끼워 넣어 주시면 되겠죠? 네, 오늘은 페어유리 만드는 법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